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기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1장 15절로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로 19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말씀 봉독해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길 원하시는 음성이 사모하는 심령 속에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충만하게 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이 복되고 귀한 축복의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5절로 19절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가 성도답게 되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매년 10월 마지막 주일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독일 비텐베르크라고 하는 대학교회에 그 대학교회 정문에 종교개혁을 해야 할 95개 항목을 써서 붙이고 개혁의 깃발을 세우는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당시 부패한 로마의 교회의 개혁을 목적한 것으로서 오직 믿음, 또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슬로건을 내걸고 이날을 기점으로 우리 교회는 개혁되어져야 됩니다 하는 강렬한 메시지가 유럽 전역으로 번져 나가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무엇이든지 특별히 신앙까지도 그것이 새롭게 변화되어져 가지 아니하고 그대로 두고 가면 그것은 형식화되어지기가 쉽습니다. 당시 500년 전의 기독교는 너무 형식화되었습니다. 그것이 새롭게 발전 변화되어져 가지 아니하게 되어지자 결국에는 타락해서 종교라고 하는 생명력을 상실하게 되었기에 개혁하지 아니하면 안 될 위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 보니 성전 안에는 기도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런 사람들보다는 형식주의에 맞추어서 예배를 드리기 위한 방법이라고 하며 돈을 바꿔주는 상인들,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물건을 나누는 사람들로 왁자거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태를 그렇게 보았기에 시장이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기도하는 곳인데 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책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이라고 하는 걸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지금 이 시대는 형식은 갖춰져 있지만 기도가 없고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이렇게 더럽혀지고 양심의 가책이 없을 정도면 그 안에 무슨 기도와 말씀과 믿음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형식은 갖춰져 있는데 빈 껍데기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내쫓으시고 모든 것을 엎으시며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 일들이 있고 일주일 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40일 후에 승천하신 후에 그분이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시는 성령님이 이 땅에 강림하셨습니다. 그 시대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성령이 임하는 길을 계기로 해가지고 신앙생활에 또 믿음에 새롭게 세워져 나가는 시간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일로 말미암아 눈물이 회복되어지고 회개와 탄식이 회복되어져 가게 되어지면서 그렇게 수세기 동안 그 은혜가 유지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중세에 들어와서 다시 기독교가 시간과 세월 속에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어져 가지 못한 채 그만 형식화되어지고 타락하게 되어져 갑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천국에 가려고 하면, 그 죄를 면하려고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으려고 하면 이런 이유 때문에 그걸 얻기 위하여 면죄부라고 하는 증명서를 만들어서 그것을 파는 상황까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또 성전 안에는 숱한 형상들, 마리아상이나 그 시대의 유명한 성인들의 상들을 그 성전 안에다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며 거기를 섬기며 거기를 따랐습니다. 평신도들은 성경을 만지지도 못하겠습니다. 읽은다는 건 그들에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뜻있는 사제들이, 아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사람이 읽고 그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의 삶을 이루어나가야 되는데 왜 성경은 사제들만이 독차지하는 그것이 되어져야 되느냐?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하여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어 그 나누어 주는 사람들은 잡혀가지고 불에 태워져 가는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러자 그 시대에 참신한 신학자와 뜻있는 목회자들이 모여 이건 이대로 안 된다. 이건 종교가 아니다. 이건 교회가 아니다. 하면서 종교개혁을 부르짖는 불길에 동참하게 되어집니다. 루터가 1507년에 5년에 자기 부모님이 사시는 만스펠트라고 하는 그 부모님이 사신 곳을 가셔서 부모님을 만나 뵙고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 스토티른하임이라고 하는 조그만 마을을 지나가면서 그만 그 마을을 지나가는 동안 벼락을 맞았습니다. 자기 동료와 함께 그 길을 가고 있었는데 동료는 그 벼락에 맞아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이 루터는 살아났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소원을 했습니다. 성 안나여, 나를 살려주소서. 그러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이 루터는 천주교의 교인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는 성 안나를 부르며 소원을 했는데 그 소원한 대로 루터는 1505년에 가장 엄격하다라고 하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 생활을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수도 생활을 이어가는 그는 거기서 깊은 수행을 통해 그 수도원에서 인정을 받게 되어집니다. 모두가 다 모범적인 수도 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것으로 인정을 해나가는데 그는 자기의 마음속에 이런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인가? 이런 의문을 품게 되었고, 죄인인 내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채 늘 수도 생활을 하면서도 불안함과 두려움 중에 있었습니다. 그때 발견한 해답은 오직 믿음으로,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만 의롭게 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가 부르짖는 부르짖음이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야만이 구원함을 받는다라고 외쳤습니다.
아멘.
종교개혁의 핵심은 그래서 그는 오직 성경이어야 한다고 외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는 자신을 새로운 구원의 역사로 이끌어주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의 3대 핵심을 가지고 보면 이 3대 핵심이 이런 이야기잖아요. 성경, 은혜, 믿음입니다. 그런데 성경으로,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자라고 하는 것 앞에 분명한 각각의 부사를 붙입니다. 오직, 다 같이 봅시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말씀. 그 말씀, 자기가 부르짖고 있는 성경과 믿음과 은혜 앞에 오직이라고 하는 말을 붙여 사용합니다. 이는 다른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길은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수련을 해도 이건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만 구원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잘못된 가르침을 반박하면서 루터를 비롯한 종교개혁자들이 내세웠던 첫 키워드가 오직 성경이었던 것입니다. 성경부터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건 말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종교개혁의 핵심 가치를 오직 은혜여야 한다라고 부르짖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라고 했으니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처럼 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숨을 쉴 때에 돈으로 계산했습니까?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 나니까 이것을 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고 돈 얼마 지불했나요? 그것이 점점 자라나게 되어지고 꽃이 피게 되어지니 하나님, 이 귀한 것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얼마나 지불했나요? 그것보다도 열매를 거두어서 곳간에 채워놓고 곳간에 가득가득 넘치게 채워놓은 다음에 하나님, 우리들에게 이걸 이렇게 베풀어 주셨으니 하나님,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금을 드릴까요? 음을 드릴까요? 하나님 앞에 드린 적 있나요? 우리의 인생에, 죄악된 인생에 구원 한 번 더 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 그 은혜를 여러분 무엇으로 지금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가장 귀중하고 가장 소중한 것 모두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논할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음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이 진리는 종교개혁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세 번째로, 종교개혁의 핵심 가치는 오직 믿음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루터는 수행을 하는 도중에 자기들의 수행처소에서 수행을 하는 곳으로 올라가는 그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이 무릎으로 계단을 오르고 무릎으로 계단을 내리게 되어지면 무릎에는 피가 나게 되어질 것이고 나는 그 피가 계단에 묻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내 정성을 보시고 내 죄 사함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루터의 마음에는 그걸 믿고 그렇게 진행하여 계단에 자기의 무릎에서 흘러나오는 피를 묻혀보았지만 평안이 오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경을 통하여 성령님의 강렬한 은혜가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드디어 루터에게 이 빌라도의 계단은 구원을 받는 사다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그는 깨닫고 그걸 바로 우리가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일을 진행하고 있는 그 교회 안에 왜 무엇을 개혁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그들에게는 말씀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형식만 만들어져 있고 그 형식을 형식대로 지키기 위하여 성전 안에는 이렇게 장사꾼들이 들끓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세 가톨릭은 형식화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개혁을 하였습니다. 그 500년이 지난 오늘의 개신교는 어떻습니까? 오늘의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교회는 이제는 종교 개혁의 대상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부러움을 느꼈습니다. 교회를 향하여 거룩함을 느끼었고 교회 성도들을 바라볼 때 경건을 그들 속에서 찾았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거룩함은 세상 사람들에게 돌을 던질 만큼 타락해져 버렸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성도의 경건함은 많은 사람들 앞에 흡수되어져 세상 쪽으로 흘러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경제가 풍부해지면서 물질이 쌓여져 버렸고 특히 요즘에 코로나 같은 후유증으로 예배가 상실되어져 가고 그러므로 기도가 사라지고 눈물이 마르고 예배가 형식화되어 가면서 점점 그때 당시처럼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람도 내 안에 생명력이 떠나가 버리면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존재될 가치를 상실하고 아름다운 향기 대신 썩어져가는 악취가 풍겨날 수밖에 없는 곳으로 변화되어져 가버립니다. 우리가 모두 새로운 변화를 이룬다면 변질을 우리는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짖게 되어집니다. 본문에서 예수님 당시 그런 모습을 보시며 한탄하시고 그래서 그들은 우리 교회 안에 새로운 생명체가 되어줄 수 있는 삶을 끌어들이기 위하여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두 손 들어 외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coughs> 성도가 바로 서지 못하면 예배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에게 보내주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있게 보내주신 성령이 나와 함께 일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에게는 예배가 있고 말씀이 있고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은혜가 있고 성도에게는 믿음이 있고 성경에는 성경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인간의 소리만, 세상의 욕심만, 육신의 안목만 있으면 이게 기독교인입니까? 이게 교회입니까? 이게 성도의 삶입니까? 이러니 성령님께서 어찌 우리와 함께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시간 오늘의 시대에 우리만은 남는 자가 되어지고 우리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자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듭나여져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게 되어진다면 우리로 하여금 다시 500년 전에 이루어졌던 개혁의 역사가 다시 일어날 수가 있음이 확실합니다. 우리 다 같이 외쳐보십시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외치면서 우리의 믿음을 변질시키지 말고 변화되어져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들만이 오늘의 시대에 믿음의 승리자로 남을 것이고 오늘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 자 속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없어진다고 할지라도 남겨진 그 자가 내 이름 그곳에서 남겨 부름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의 승리가 여러분의 승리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